연우야, 오늘 뭐 하는 날이야?
심사.
무슨 심사?
태권도 심사.
태권도 심사하는 날이야?
빠빠 빠빠. 띠 바꿔주는 거.
아, 띠 바꿔주는 <laughs> 심사를 하는 거야? 오, 연우 잘할 수 있겠어?
아빠 빠빠. 어.
오케이. 연아야, 연아 보여줘.
다리 시키고 연습해잖아.
오케이. 오, 오, 연아도 잘한다.
아야, 나, 나 엉덩이가 아파. 모양이다.
오, 연우야 잘한다. 장난 아닌데?
응, 아빠 이거 아빠 이거 물이야?
오, 모르겠어.
아빠 이거 떼줘.
그죠? 뭐라고 하죠? 신고 들어가요. 뭐라고? 어, 아이들 혹사시켰다고 신고 들어가요. 아주 아주 극한 직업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죠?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부모님들께 열심히 하겠다는 의미로 큰 소리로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안녕하십니까. 태권도로 하겠습니다. 경례! 자, 이럴 때 뭐다? 네, 차렷! 자, 지금 나오는 친구들은요, 흰띠, 노란띠 친구들입니다. 태권도를 시작한 지 한 달. 그리고 많이 한 이 친구는 한 여섯 달. 네, 가장 어려요, 우리 동생이고요. 여기 이 친구, 이 친구 이제 곧 학교 갈 거고요. 여기 두 친구들은 이제 이 학년 될 거예요. 초이병이 올 거예요. 초이병. 근데 오늘 엄청 잘할 거예요. 그쵸? 좋아요. 화이팅! 준비! 또 안 맞아. 에이씨, 안 맞아, 진짜. 그죠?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차렷. 아, 부모님께 어, 떨리지? 큰일 났네. 일 분보다 더 떨리네. 자, 차렷. 안녕하십니까, 태권 경례. 바로. 자, 준비. 자, 태극 일자 아래 바퀴.
하나, 둘, 숫자를 알아들었어요. 셋, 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승민이 손 바꾸세요. 그렇지. 아, 이게 통이야, 통이. 자, 앞굽이 아니었게. 하나, 지르기 둘, 얼굴 맞기 셋, 넷, 다섯, 앞차고 여섯, 자, 거울 보면서 일곱, 나가면서 기아! 바로 자, 자, 차렷. 시작은 같고 중간에 다르면서 마지막에는 똑같습니다. 여기 보세요. 자, 차렷. 준비. 태극 일 장 조명 없이 시작. 자, 점점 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끝날 때쯤이면 그렇지. 마지막까지. 이야! 바로 하나.
승민아 바로.
자, 자, 박수 치고요. 주관장님이 하나를 빼먹었어요. 기본 동작을 안 했네, 그렇지? 자, 기본 동작 해볼게요. 자, 앞에 저쪽 보고 차렷. 준비. 주춤서 몸통 지르기 하나. 승민이 손 바꾸고 오유. 한 번 지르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두 번 지르기 하나. 그렇지. 오. 다시 한 번, 두 번, 둘, 세 번, 하나, 바로. 발차기 준비. 자, 앞차기 하나. 오, 이거 오, 한 번. 둘, 그렇죠. 삼. 조금씩 늦는 것 같아. 하나, 둘, 하나, 쉬어. 자, 격파 준비. 자, 우리
자, 이 친구는 다섯 살, 이제 여섯 살 된 거예요.
자, 갑니다. 앞차기. 격파! 준비.
연우.
격파! 오!
자, 윤호.
준비. 화면 보고. 자, 차렷.
승민아.
자, 차렷. 수고하셨습니다. 태권 경례.
오, 또 누가? 윤호. 윤호, 뒤에다 손하고. 맞아요. 오셔. 싸우는 게 아니야. 빨리 뒤에다 손하세요. 준비. 자, 준비. 시작합니다. 가짜 아이돌 뮤직 스타트.
만나서 반가워. 우리 소개하자면 혹시 모르는 분들 위해서 한번 더 우리는 불협사이펜 울지 않고 아꼈던 힘 모아서 소리 높여봐 이 순간. 어쩌나 시끄러운 우리들 가짜라고 모여대도 깊은 너에게 진심을 전할게. 지켜봐줘 우리 너의 아이돌. 하나 둘 세상을 뒤집자. 지켜봐줘 우린
엉덩이.
너만의 아이돌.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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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치세요. 얼음. 땡. 와, 너무 잘했죠? 네, 다시 한번 우리 유치부하고 일 학년 친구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차렷. 수고하셨습니다. 태권 부모님께 경례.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유치부 일 학년 친구들 이쪽으로 오세요. 자, 선생님 보고 앉으세요. 여기 보고, 선생님 보고. 여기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은 뒤로.